이초홍 유튜브.
아, 오늘 낯설 수 있다라고 하는 이유를 설명을 해주려고 했는데 이게 채팅 내용이 좀 그거라서. <laughs> 근데 이것도 있음. 근데 이거보다 더 낯설 수도 있는 게 일단 오늘은 새 아바타 공개하기 전에 임시를 가져왔거든요. 임시? 그러니까 아직 완성이 안 됐어요. 완성이 안 돼서 그 오늘 하루만 임시를 잠깐 쓸 건데 임시를 쓰는 김에 오늘 하루 이벤트성으로 핑크로 <laughs> 오늘 하루 핑크로 가져와 봤습니다. <laughs> 무슨 말이니 그게? 그러니까 오늘 하루만 핑크고요. 다시 돌아올 거고 오늘 하루만이에요. 오늘 하루만. <laughs> 왜 핑크색이냐? 라는 질문이 많은데 원래 갈색을 하려고 했어요. 이제 근래에 좀 이제 메이플 엠버를 키웠었어가지고 그 느낌처럼 분홍색을 하면 어떨까. <laughs> 오늘 하루만 이 분홍이래. 내일은 이제 다시 정상 머리색 돌아옵니다. 한정 아바타야, 한정 아바타. 미용실 좋은데 다, 아 맞아. 지금 머리가 뭐 앞머리 없는 좀 긴 머리를 하나 원하셨었던 걸로 기억해가지고 예, 어떻게 될지는 확실하게 좀 더 보긴 할 것 같은데 마음에 드시나요? 핑크빈 샴푸향 지릴 것 같아요. 이런 일본 카페 사장님 본 것 같아요. 뭐요? <laughs> 저 뭐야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아, 이게 아마 비슷한 머리가 많을 거예요. 왜냐면 다 똑같이 부스에서 아마 검색해서 사는 거일 거기 때문에 이게 쓰리디 쪽은 직접 만드는 거 아닌 이상은 웬만하면 머리가 좀 비슷한 머리가 있을 수밖에 없음. 그게 어쩔 수가 없더라고. 임시로 평생 살자고요? 그래, 저는 이 핑크 머리보다 저 그 갈색의 민트 머리가 더 좋습니다. 옷은 평생 하자고요? 아니, 옷은 이거 추가되는 옷이라니까? 머리만 일회성이라니까? <laughs> 임시 기간 연장이요? <laughs> 연장 점검 가자래. 아, 근데 연장 점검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제가 좀 문제가 생기거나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가지고. 눈은 이제 잠깐 임시를 한번 잠깐 낀 거거든요. 게임 화면으로 봤을 때 눈이 좀 약간 전체적으로 밝아서 좀 잘 안 보여가지고 이제 임시 눈을 한번 잠깐 써봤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제 게임 화면에서도 눈 잘 보이긴 해요. 그래서 좀 기존 눈을 이렇게 바꿀 건 아니고 명암 처리를 좀 하긴 할 것 같긴 하거든요. 옷은 다른 이제 이번에 추가되는 옷 중 하나고, 아 이거 옷 보여드릴까요? 옷이 이런 식으로 돼 있어.
오늘 내일 내로 추가될 옷 중 하나예요. 옷 중 하나. 자켓 벗으면 이 끈 크롭티가 끝이에요. 없어요. 더우신 것 같은데. <laughs> 무슨 말이니? 미드가 왜 이렇게 커졌냐고요? 아, 근데 이게 오해가 있으신데 여러분. 이게 진짜 이 모델이, 이 기본 모델이 <laughs> 좀 가슴이 원래 좀 커요. 이, 이, 이 친구가. 얘가 좀 커요. 이게 줄인 거거든요. 아, 정말 놀랍게도 이 아바타랑 그 전, 전 이제 원래 어제까지, 아니 그저께까지 썼던 그 아바타랑 똑같은 거긴 해요. 다를 게 없긴 함. 그러니까 옷이 약간 이래가지고 그렇게 보이는 거고 똑같습니다. 여태 왜 안 보여준 거예요? 뭐? <laughs> 그게 무슨 말이니? 아, 이게 그거 아닐까요? 이 흰색 크롭티가 약간 좀 살색이랑 색이 가까워가지고 더 이렇게 부해 보이는 게 아닐까? 검은색 크롭티로도 준비해 주실 수 있나요? 근데 그건 힘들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입히고 벗겨지는 과정에서 사고가 나서 그 가슴이 오픈되는 사고가 날 수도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건 좀 힘들 수도. 단추야 힘을 내. <laughs> 근데 아무튼 내, 내일이나 모레쯤 이제 아바타 추가한 것들이 나오는데 그 전까지 그냥 같은 것만 계속 보여주면은 아쉬울 것 같아서 이제 임시로 작가님이 이제 분홍 머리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해주셨거든요. 손 움직이는 버전도 있냐고요? 손 움직이는 버전을 할 거면 제가 프로그램을 하나 연결하면 되긴 하는데 잡히나? 어, 잡힌다. Hi. 약간 이게 손이 웹캠으로 잡으면 좀 더 자연스럽게 잘 잡히는데 이게 지금 그 약간 이렇게 튀어요, 손이. 요새는 그 웹캠으로 손 트래킹을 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도 지금 고려 중. V 되냐고요? V. 이거 약간 뽑규가 잘 인식이 안 돼요. 이게 트래킹을 아마 다시 잡아봐도 그럴 거예요. 이게 립모션 자체가 좀 오래돼가지고. 아, 나 머리, 나 머리 긁는 거 보인다. <laughs> 이렇게 하면 보이는구나. <laughs> 아, 나 이제 이거 보여주느라 밥을 아직도 안 시키고 있네. 원래 오빠한테.